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진 속에서, 동영상이 아니고 사진입니다. 사진 속에서 움직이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광화문을 촬영하고 싶은데 광화문은 이십사 시간 붐비는 장소지요. 광화문 앞에 사람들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광화문만 이렇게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시중에는 광화문만 멋지게 나온 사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찍었을까요? 사람을 하나씩 전부 삭제를 했을까요? 자, 오늘은 포토샵의 통계 기능으로 사진 속에서 움직임, 사람뿐만이 아니고 움직임이 사람이니까 움직이겠죠. 아, 움직임을 감지된 사람만 없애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포토샵 책을 쓰고 있는데요. 어, 페이지는 이백사십 페이지를 기준으로 쓰고 있고, 어, 제 얼굴을 지금 모델로 지금 여러 가지 기능을 하면서, 어, 지금 포토샵의 스크립트를 설명하는 단계에서, 어, 책이 이백사십 페이지 안에 포토샵에 많은 내용을 담아야 되니까 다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부 기능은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놓겠습니다 라고 이 원고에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올릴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자, 지금 이 사진을 보면은 서울 구로구 잣절 습, 습지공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가 사진을 찍은 건데 지금 여기 보면은 야, 이 여성분이 내가 사진 찍는 걸 보고 막 뛰어갑니다. 막 뛰어가고 여기 사람들도 많이 막 다닙니다. 여기가 이제 공원이니까. 그러나 이게 사실 하나씩 이 사람을 지울 수가 없어요. 포토샵에 아무리 뭐 고수라 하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분은 막 뛰어가는데 뛰던 안 뛰던 어쨌든 예, 이제 사진을 사진 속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감지된 사람은 전부 삭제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포토샵을 실행하고, 어, 지금 제가 쓰는 포토샵 책에 지금 다 여기, 여기 하는 단계예요. 여기서 스크립트라는 메뉴에 들어오면은 파일 스크립트, 여기 통계라는 데가 있어요. 통계를 클릭하고 여기서 찾아보기 눌러서 그 사진을 이제 찾는 거예요. 어, 저는 한번 야외 출사를 한번 나가면 사진을 엄청나게 많이 찍으니까, 자, 이렇게 사진을 선택을 하고 여기 움직임이 이제 쭉 선택을 하고 움직임이 감지된 사람을 열기 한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파일이 로드 되죠. 소스 이미지 자동 정렬 시도에 체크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저 내가 카메라 손으로 들고 촬영한 거거든. 원래 이런 사진은 카-, 삼각대 설치를 해야 돼요. 그런데 저는 어, 일반인보다 훨씬 몸이 안 움직입니다. 예, 전직 국가대표 사격선수 출신이고요. 그래서 카메라 손으로 들고도 촬영하는데, 일반인은 카메라 손으로 들고 촬영, 이렇게 지금 여러 장을 촬영하면은 똑같은 구도로 거의 여기 가장자리가 들쭉날쭉하지 않게 찍기가, 찍을 수가 없어요, 일반인은. 그러니까 전직 사격선수들은 태릉, 옛날에 태릉 선수촌에 있을 때 오 층 난간에 거꾸로 서가지고 뭐 죽기 아니면 살기로 몸에 균형 잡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제가 나이가 들었어도 한쪽 발로 깨끼발 들고 뭐 양말 신었다 벗었다 신발 신었다 벗었다 다 합니다. 그래 이제 카메라로 사진 찍는 거하고 사격하는 게 너무나 똑같아요. 자, 지금 통계로 합치는 중입니다. 딱 합치는 순간 사람이 다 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포토샵의 통계라는 것이 요 여러 장의 사진을 합치면서 움직임이 감지된 그 사람은 없애고 이렇게 배경만 남는 거예요. 지금 그냥 합쳐졌잖아요. 하나로. 합쳐졌으니까 지금 여기 여러 장이 이제 합쳐졌다는 뜻이에요. 여기 여러 장이 합쳐졌지만 어쨌든 평균값으로 합쳐졌어요. 이거는 뭐 raster화 해도 되고 이제는 하나니까 상관이 없어요. 자, 요거를 이제 약간 더 보정을 한다면은 어, 카메라 로우 필터를 써가지고 조금 보정을 더 해볼까요? 자, 자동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여기 안개 현상 제거라는 게요. 사진이 약간 흐릿하게 된 것이 또렷해지고 여기 명료도를 올려주면 더 선명해지죠. 그러나 이제 사진 보정의 원칙은 없지만 제 나름대로 사진 보정의 원칙을 정했는데요. 사진 보정은 보정한 듯 아닌 듯. 그러니까 표시가 나지 않게. 자, 이게 니콘 디 칠백 바디에 니콘 에이에프 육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이 육십마 렌즈를 물리고 촬영한 사진이에요. 이게 니콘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렌즈입니다. 이게 아주 잘 나옵니다. 이게 가장자리는 이렇게 채워졌네요. 가장자리가 좀 채워진 겁니다. 통계로 합치면서. 제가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 같으면은 제가 볼 때 백 명이 하면은 구십구 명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삐뚤 빼툴 삐뚤 빼툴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장을 한 자리 서가지고 여러 장을 찍었을 때 이렇게 똑바로 나오질 않아요. 이거는 뭐 사격 선수라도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사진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숙달된 거고요. 이렇게 여러 장을 서서 찍어도 거의 이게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찍어야 돼요. 이거는 일단 만일에 이런 걸 보정한다면 이렇게 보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컨트롤 J 하면은 복제가 되죠. 컨트롤 T를 누르고 전부 늘려주던지 아니면은 뭐 부분적으로 늘려주, 약간 늘려주면 가장자리는 그냥 깨끗이 되잖아요. 어쨌든 이게 니콘 디 칠백 바디에 니콘 에이에프 육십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를 물리고 어, 촬영한 사진들이고 통계 기능으로 합치면서 여기 지금 여기 움직이던 저 사람들도 다 하나도 없잖아요. 이게 포토샵의 통계입니다. 자, 오늘은 포토샵의 파일, 스크립트, 통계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 속에 있는, 그러니까 이런 만일에 이런 사진을 찍는다면은 사진을 한 장 찍어서는 안 돼요. 구도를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일반인이라면 손으로 찍어서는 뭐 거의 불가능하니까 삼각대 설치하고 뭐 한 일 초나 뭐 오 초나 십 초 사이로 인터벌 촬영을 하는 거죠. 여러 장 가능한 많이 찍는 게 좋아요. 저는 지금 한 대여섯 장을 찍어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자동차는 안 됩니다. 어, 제가 서울 남부순환도로 차량 이동하는 걸 많이 해봤는데 차가 한두 대 쌩 지나가는 건 되는데 여러 대 지나가는 거는 없어지긴 없어지지만 없어진 표시가 납니다. 여기 막 계속 희미하게. 그래서 차량이 이동하는 건 안 되고, 광화문 앞에 사람이 움직이거나 지금 이 공원에 사람들 여기 뭐 많이 움직였잖아요. 이제 하나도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것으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